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의 기초편 회원가입부터 입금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트래블룰 시행으로 인해 바이낸스 계정의 개인정보가 국내 거래소의 개인정보와 일치해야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신원인증을 하실 때 꼭 본인의 개인정보로 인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하기 전 제 유튜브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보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링크가 있습니다. 총 세 가지 회원가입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 노란 버튼은 Sign up with email or phone으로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회원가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Continue with Google은 구글 계정을 통해 회원가입할 수 있으며 세 번째 Continue with Apple은 애플 계정을 통해 회원가입할 수 있습니다. 링크로 들어가 회원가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 페이지의 하단에 referral 아이디 코드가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 페이지로 간다면 자동으로 referral 아이디가 있을 텐데요. 가끔씩 referral 아이디가 누락되는 경우도 있으니 수수료 할인을 받으시려면 한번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이메일을 사용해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email phone number 실제 사용하는 본인의 이메일을 입력해주세요. 만약 이메일이 아닌 휴대폰 번호로 회원가입하고 싶으시다면 email phone number의 앞에 영을 빼고 십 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 형식으로 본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왼쪽 국가번호가 대한민국 팔십이가 아니라면 국가번호 창을 눌러 대한민국을 선택해주세요. 팔십일을 검색하셔도 되고 대한민국 또는 South Korea, South Korea 등 어느 것을 검색하셔도 대한민국 창이 뜨니 편하신 대로 선택해주세요. 다음으로 약관 동의에 체크하고 Next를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해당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휴대폰 번호로 회원가입하는 분들은 해당 휴대폰에 문자 메시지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만약 인증번호를 받지 못하셨다면 스팸 메일함을 확인해보시거나 일 분 정도 기다리고 Resend code를 누르시면 다시 인증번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한 글자의 대문자와 한 글자의 숫자를 포함한 팔 글자 이상으로 입력해 주셔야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입력 후 Next까지 눌러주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신원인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원인증은 거래소 이용을 위해 필수인 과정인데요. 트래블룰 시행 이후 바이낸스를 포함한 모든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신원인증 없이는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바이낸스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으로 마우스 커서를 올리셔서 Identification 항목을 눌러주세요. 넘어간 화면에서 Continue Verification을 눌러주시면 신원인증 시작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거주국가에 대한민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인증수단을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순서대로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 거주허가증입니다. 여기선 주민등록증으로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촬영 시 주의사항이 뜨게 되는데요. 뒤에서 한 번 더 주의사항이 나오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인증수단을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 마무리쯤 실시간 얼굴 인증을 해야 합니다. 웹캠이 있는 경우 Take Photo with Camera로 하고 없는 경우 Verify with Binance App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큐알코드가 뜨게 되는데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한 뒤 로그인하셔서 스캔해주시면 됩니다. 휴대폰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모바일 바이낸스 앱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Continue here를 눌러 넘어가 주시면 다음으로 인적사항을 입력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거주국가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고 두 번째로 아래의 영문으로 이름을 작성해주세요. Surname의 성 given name의 이름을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년월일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영문으로 주소를 입력해주셔야 하는데요. 네이버의 영문 주소를 검색하시면 쉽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영문 주소를 검색해주세요. 검색하면 지번 도로명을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되는데 현재 거주 중인 주소를 입력해 검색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도로명 이름과 함께 영문 주소가 뜨게 되는데요. 해당 영문 주소와 우편번호를 복사해주세요. 다시 바이낸스로 넘어와 Residential Address에 서울시, 고양시, 부산시 등 시를 제외하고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Continue를 눌러 Postal Code에는 우편번호를, City에는 Residential Address에서 제외했던 시를 입력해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신분증 촬영을 해야 하는데요. 그 전에 인증할 신분증을 네 가지 중에서 선택해주셔야 합니다. 순서대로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거주 허가증입니다. 해당 영상에서 주민등록증을 선택해보겠습니다. 인증할 신분증을 선택하면 주의사항이 뜨는데요. 내용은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 모두 촬영해야 하며 신분증이 모두 보이게 촬영해야 합니다. 유효한 정부가 발행한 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신분증이어야 하며 복사하거나 스캔하지 않은 원본이어야 한다는 것과 빛 반사가 심하거나 사진이 흐릿하게 나오지 않게 뒷배경이 단색인 곳에서 촬영해달라는 내용입니다. 주의사항 내용을 모두 숙지하고 Continue를 눌러주시면 촬영수단으로 웹캠과 휴대폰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웹캠이 없는 경우 Verify with Binance App을 선택해주세요. 해당 큐알코드는 바이낸스 어플 설치 코드이니 바이낸스 어플이 깔려있다면 무시하셔도 됩니다. 휴대폰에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해 로그인하시면 자동으로 신원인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모칸에 맞춰 신분증 화면을 촬영해주세요. 만약 사진이 제대로 찍히지 않았다면 해당 화면처럼 빨간 글씨가 뜨는데요. 번역기를 돌려 잘못된 부분을 확인해 Retake Photo를 눌러 다시 촬영해주세요. 신분증 뒷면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본인 사진을 촬영해주셔야 합니다. 본인 사진 촬영은 직접 본인 얼굴을 촬영하거나 증명사진을 촬영해도 괜찮습니다. 주의사항은 사진 촬영 시 모자나 안경은 착용하면 안 되며 필터 사용은 금지이고 밝은 조명 아래에서 촬영해주시면 됩니다. 신원인증이 완료되면 인증 심사가 이루어지는데 빠르면 십 분 이내, 보통으로는 이 일 이내 이메일로 바이낸스 신원인증 메시지가 오니 잘 확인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구글 오티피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원인증 심사를 기다리는 중에도 설정 가능합니다. 추가로 구글 오티피가 Authenticator APP로 바뀌었으나 편의상 계속 구글 오티피 설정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구글 오티피 설정은 바이낸스 보안 설정 방법 중 한 가지로 디지털 암호화폐 거래소인 만큼 해킹으로부터 계정과 자산을 지키기 위해 필요합니다. 우선 휴대폰에 구글 오티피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안드로이드 기기의 경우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를 검색하시고 아이폰의 경우 애플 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를 검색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홈페이지 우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에서 Security 항목을 눌러주세요. 넘어간 화면에서 두 번째 칸 Authenticator 앱 오른쪽에 Manage를 눌러 활성화시켜주세요. 넘어간 화면에서 Enable을 누르시면 이메일 인증번호 입력창이 뜨는데요. Get Code를 눌러 이메일 혹은 핸드폰 번호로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시면 큐알코드와 OTP 코드 창이 뜨며 둘 중 하나를 구글 OTP 앱에서 연동해 주셔야 합니다. 구글 OTP 앱에 들어가시고 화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큐알코드 스캔과 설정 키 입력이 뜨는데요. 큐알코드 스캔을 선택한 경우엔 바이낸스 화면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설정 키 입력을 선택한 경우 넘어간 화면에서 계정 이름에 본인이 알아보기 쉬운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다음으로 내 키의 바이낸스 화면 큐알코드 바로 밑에 있는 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키 유형은 시간 기준으로 유지한 채 추가를 누르면 계정 이름에 설정한 이름으로 구글 OTP 앱 화면에 여섯 자리 코드가 추가됩니다. 다시 바이낸스 화면으로 돌아와 Next를 누르시면 구글 OTP 코드 입력창이 뜨게 되는데요. 구글 OTP 앱에 있는 여섯 자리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주의사항으로 OTP 코드 오른쪽에 시계 모양으로 시간이 흘러가고 있으니 시간 내에 OTP 코드를 입력해주셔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땐 OTP 코드는 시간이 다 지나면 초기화되므로 다시 초기화된 OTP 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입력 후 Submit을 눌러주시면 OTP 설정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선 해당 계정에 입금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바이낸스의 경우 한국 원화 입금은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코인으로 입금을 해야 합니다. 국내 거래소를 사용한 코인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업비트를 사용하여 리플 입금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 초기 화면으로 넘어가 오른쪽 상단 Wallet 클릭 후 Fiat and Spot을 눌러주세요. 해당 창이 뜨게 되면 Deposit를 눌러줍니다. Select Coin에서 입금받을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다음으로 Select Network는 리플의 경우 이름이 동일한 엑스알피를 선택해주세요. 네트워크를 잘못 설정해 전송하면 코인이 분실되므로 꼭 제대로 설정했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Deposit Address에 OK Show me the Address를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코인의 주소와 메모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메모는 destination 태그이며 destination 태그를 입력하지 않으면 분실될 수 있으니 메모가 있는 코인의 경우 꼭 입력해주세요. 복사 아이콘을 코인 주소와 메모를 복사해주세요. 복사를 완료하셨다면 업비트로 넘어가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까지 완료하셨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거래소를 클릭해 전송할 코인을 구매한 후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현재 창이 뜨게 되면 왼쪽에서 입출금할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누르면 가운데에 입금 주소와 출금 신청 입출금 내역이 뜨게 되는데요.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을 원하는 만큼 설정하고 확인을 눌러 다음으로 넘어가주세요. 이때 출금 네트워크 확인해달라고 뜨게 되는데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네트워크와 동일한지 확인해주시고 동일하다면 확인을 눌러 넘어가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에 아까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destination 태그에는 복사한 메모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안내 및 주의사항을 동의하고 출금 신청을 누르면 창이 뜨게 되는데요. 주의사항을 읽어보고 해당 사항이 없다면 아니오를 클릭해주세요. 클릭하면 출금 주소, destination 태그, 보내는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확인 완료하였다면 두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 두 채널 인증을 진행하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리면 출금 완료가 됩니다. 출금이 완료되면 입출금 내역에서 출금 완료라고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바이낸스 기초편, 회원가입, 신원인증, OTP 설정, 입금 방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